안녕하세요. 팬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아, 지금 아침에 녹화합니다. 요, 요, 우리 요, 아는 형님 집 고구마 요, 부터, 입구부터 요래 잘 해놨습니다. 깨끗하게, 주위도 깨끗하게. 여기는 처음에 완전 뭐 갈대 텃밭입니다. 엉망입니다, 여기. 그 엉망을, 그걸 지금 요렇게 깨끗하게 돼가 있습니다. 주위에도 찌꺼기가 엄청 주워냈습니다. 요 돌 갈라는 게 이만큼 있습니다. 이만큼. 산더미 이만큼 이래. 이제 내 밭, 내 밭도 마무리 됐습니다. 요거는 상추 심을, 요거는 땅콩입니다. 땅콩. 땅콩. 옥수수. 옥수수. 좀 더 정리 좀 해야 됩니다. 요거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. 요거는 수박. 뒤에 고구마. 이거 고추. 저도 땅콩. 요 고구마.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. 이거는, 이거 전구지. 이거는 산초, 산나물. 잘 돼가 있습니다. 요거는 땅콩, 요거는 딸기, 딸기밭. 요거는 대파 모종했습니다. 대파 모종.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마무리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